아, 보여?
우와.
안녕하세요. 예약을 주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저거 happy birthday.
어? 뭐야? <laughs> 나 몰랐어.
네, 고객님 첫 번째 에피타이저입니다. 체리 토마토고요. 요 위에는 리코타 치즈랑 같이 드셔야지 맛있어요.
음. 배 난리 났어.
꼬물이?
응.
꼬물이 호강하네. 엄마 생일이라.
치즈에다가 한번 드셔보시고요. 주취점은 여기 청양, 마늘, 여기서 만드는 소스 기호에 맞는 거 찍어 드시면요.
음.
각각 두 가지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약간 고추장.
음.
야, 청양고추를 이렇게 다져서.
음. 파마산 치즈랑 먹으면 맛있다.
고객님, 네.
음.
네, 좋습니다.
감태가 확 느껴져.
네, 좋습니다. 이거 수육은요, 요 밑에 백김치하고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고객님.
음. 아, 음식 하나하나가 다 정성이야.
차갑지가 않았어.
음. 나 그 말 하려 했어. 나 왜 차가울 줄 알았지?
음. 약간 이북식.
응. 네. 우와.
축하드리고요.
아,
여기 생일 육회 케이크 하나 해드릴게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혹시 생일 노래 필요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네, 아니시고요.
자, 이거 한번
아니요.
그러면은
미스코리아 안가 이거 한번 쓰시고요.
<laughs>
저희가 사진 한번 찍어줘서 네, 인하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사진 한 장 찍고 폴라로이드로 뽑아드릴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 출력해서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한우는 음성에서 올라왔고요. 이 도시에서 시간 이상 숙성시킨 프리미엄 한우입니다. 요 뒤쪽이 안심 쪽이고요. 요 앞에가 등심 쪽입니다. 부드러운 안심부터 먼저 구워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네.
네, 그리고 이건 저염 명란이고요. 요건 소고기 타다키입니다. 가까운데 야채가 같이 있는데요. 그 야채랑 곁들여 드셔야지 더욱 맛있습니다, 고객님. 네, 명란은 저염이지만 좀 짤 수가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고기 위에다 올려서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고객님. 네, 오늘 뜻깊은 날 축하드리고요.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우살 맛있다.
나 뭔가 치맛살이랑 새우살 되게 맛있다.
있잖아, 채끝.
응. 새우살 맛있는데? 한우 살치살 마지막으로 먹고.
나 기름이 적은 거부터 많은 거 순서대로 다 맛있었는데 딱 맛있었다고 느낀 게 그 채끝살이 되게 맛있었어.
그래서 맛 진짜 나랑 진짜 다르다. 나 치맛살이랑 새우살.
음, 한우 한우 들깨 미역국.
그러네. 우와. 근데 여기 한우가 진짜 진심이다. 이거 한우 봐봐. 대박이다.
아, 근데 미역국 맛있어.
응. 어, 진짜 들깨 맛이 나네. 음. 뭐, 뭐가?
그니까 양지 아니야? 밥도 맛있어.
맛있다.
이게 거기 보면은 이 디저트 있잖아. 디저트 셰프가 따로 있어. 여기
우와. 진짜 오랜만에 왔다.
여기 옛날에 그 아이스 링크, 그러니까 스케이트 탈 수 있게 막 만들어 놓지 않았었나?
어.
요 앞에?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아닌가? 아, 나 기-
아! 그때가 언제야?
아주 옛날에.
맞나?
나 그때 여기서 아, 예쁘다.
우와.
디카페인 바닐라 라떼요. 드세요.
어디까지 나와?
와, 큰데?
그니까.
크다.
우와. 짜따란.
와. 위에서 다 뺑길게.
응. 이제 알 수 있어.
와, 이제 올리자, 올리자. 야, 진짜 크다, 이거 왔는데. 우와. 예쁘다.
그러게 소리도 나네.